고급 문법입니다. 같아선, 같아서는이고요. 자, 이 문법은 명사와 같이 결합합니다. 그리고 같아선, 같아서는이 있는데요. 보통 서는 많이 쓰시고요. 선, 선은 말할 때 정도 한국 사람들이 많이 사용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음 같아서는 수업을 그만두고 싶어요. 생각 같아서는 영수에게 화를 내고 싶었어요. 여기에 기역에 오는 문장들이 조금 중요한 문법이에요. 먼저 의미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내 마음은 수업을 그만두고 싶었어요. 근데 마음은 그만두고 싶었다는 거예요. 마음 같아서는 그만두고 싶었어요. 하지만 그만두지 못해요. 그만둘 수 없어요. 그만두지 않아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다음, 생각 같아서는 이고요. 내 마음은, 내 생각은 영수에게 화를 내고 싶었어요. 하지만 화를 내지 못했어요. 화를 낼 수 없었어요. 화를 내지 않았어요. 입니다. 그래서 여기 기역에 오는 그런 문장들은 이렇게 고 싶었어요, 을 것 같아요, 겠어요와 같이 희망, 추측 이런 의미를 가진 문장들이 많이 옵니다. 기억하시고요. 자, 여기는 명사 자리, 여기에 오는 특별한 단어들을 기억하시면 조금 쉽게 문장을 만들 수 있는데요. 요즘, 지금, 마음, 기분, 욕심, 느낌, 생각, 성질 이런 단어들이 많이 와요. 이런 특별한 단어들이 많이 오니까 이 단어들을 사용해서 문장을 만드시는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습하겠습니다. 영수씨, 급한 일이 있어서 그런데 나 돈 좀 빌려줄 수 있어? 미안해. 생각 같아서는 빌려주고 싶은데 얼마 전에 이사를 해서 지금 돈이 없어. 영수씨, 얼마나 유학을 다녀오려고 해? 마음 같아선 대학원까지 마치고 싶은데 돈이 많이 드니까 아직은 잘 모르겠어. 영수씨, 자동차를 산다면서요? 어떤 차를 사려고 해요? 욕심 같아선 크고 튼튼한 차를 사고 싶은데 돈이 없으니까 경제적인 차를 사려고 해요. 요즘 너무 힘들어요. 요즘 같아선 아무것도 안 하고 쉬고 싶어요. 너무 배가 아파요. 지금 같아선 약속을 취소해야 할 것 같아요. 여자친구가 유학을 간대요. 마음 같아선 가지 말라고 잡고 싶어요. 자, 이 문장에서는요, 마음 대신 이렇게 욕심 같아선 또 생각 같아선 이런 단어와 바꿀 수 있습니다. 같이 기억하시고요. 이 식당은 정말 맛이 없어요. 마음 같아선 홈페이지에 맛 없는 식당이라고 후기라도 남기고 싶어요. 이때는요, 마음 대신 기분 같아선, 지금 같아선, 뭐 성질 같아선 이렇게 다양한 단어들이 같이 올 수 있어요. 함께 기억하셔야 됩니다. 결혼 준비를 하는데 생각이 달라서 너무 많이 싸워요. 하, 지금 같아서는 결혼을 취소하고 싶어요. 요즘 바이러스 때문에 가게에 손님이 없어요. 지금 같아선 가게를 그만두는 게 더 이득일 것 같아요. 이때는 지금 대신 요즘으로 바꿔도 된다. 같이 기억하시고요. 배가 너무 고파요. 지금 같아서는 오 인분도 먹을 수 있겠어요. 영수 씨와 싸웠어요. 기분 같아서는 다시는 보고 싶지 않아요. 또 면접 시험에서 떨어졌어요. 요즘 같아서는 모두 포기하고 싶어요. 고향에 계시는 할아버지께서 편찮으시다는 연락을 받았어요. 마음 같아서는 당장 가고 싶은데 표가 없어서 기다려야 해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금, 기분, 요즘, 마음 이런 단어 대신 같아서는 앞에 다양한 단어들이 올 수 있다라는 것도 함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